자, 안녕하세요. 멜로망고입니다. 자, 오늘 동영상은 제가 이번에 베트남 선짜 야시장과 미케비치 해변 인근의 작은 야시장에서 먹었던 그 해산물 요리, 해산물 구이, 그러니까 랍스터 구이 요거 먹었던 <laughs> 영상이 있어가지고 요거 한번 올려드려 볼게요. 좀 가시는데 참고하시면 좋을 듯해서 올려드립니다. 입구에, 그 야시장 입구에 들어서면은 이렇게 철판 아이스크림 집이 먼저 있어요. 어, 이게 그 보면은 따다다다닥 소리가 굉장히 나서 저 멀리서부터 어, 엄청 시끄럽게 들립니다. 아이들 같은 경우 이제 지나칠 수가 없죠. 저도 이제 초등학생 아이들이 둘이라서 가면 야시장 가면 무조건 이거 하나부터 먹고 시작하네요. 어, 어, 가격은 삼만 동, 한화로 한 천칠백, 팔백 원 정도, 예, 이 정도 가격이시고요. 그리고 야시장 이렇게 지나가 보시면은 뭐 짝퉁 물건들도 좀 있고, 뭐 생필품들도 있고, 보시면 마사지, 발 마사지 이런 것도 있고, 피규어점 이런 거 많이 있어요. 근데 뭐 사시면 뭐 그렇지만 예쁜 쓰레기들이죠. 어, 그리고 어, 후반에 제가 방, 영상 사진을 하나 올려드릴 건데 좀 사지 말아야 될 거, 여기 사서 제가 좀 후회하는 물건이 하나 있는데 요거는 안 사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여기 후반에 다 지나고 영상 지나고 후반에 사진으로 하나 한번 올려드려 볼게요. 자, 그리고 선짜 야시장에서 가장 많이 드시는 게 이 해산물 랍스터 구이시잖아요. 저희도 이제 가족이 같이 와서 요거 저희도 한번 먹어봤어요. 오십만 동짜리 먹었고, 자, 오십만 동짜리가 어, 랍스타가 중짜로 아주 작은 건 아니고, 그 다음에 중짜로 한 두 마리, 그 다음에 가리비 세 개, 그 다음에 새우가 네 마리, 그 다음에 오징어랑 뭐 문어 같은 거 이런 거 좀 들어가 있는 거였어요. 근데 이제 야시장이다 보니까 위생 같은 거는 그렇게 신경 쓰시면 여기서 좀 드시기가 힘들어요. 여기서 드실 때는 아, 위생 같은 거는 조금 포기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게 보시면은 아, 랍스터 데치는 물이 어, 그러니까 비비큐 하기 전에 여기 좀, 좀 데쳐가지고 들어가는데, 아, 저 랍스터 데치는 물에 한 몇 마리를 데쳤을까요, 과연? 에, 엄청 많이 데쳤을 것 같아요. 어, 물은 새로 갈지 않는 것 같아서 위생이 좀 그래요. 보시면 새우 네 마리 보이시죠? 어, 방금 전에 이제 새우 네 마리였는데, 아, 나중에 저희 테이블에 왔을 때는 새우가 세 마리밖에 안 왔더라고요. 어, 물론 이제 빠뜨리셨을 거라고, 실수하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여기 다낭 이제 다른 분들 여기 여행 오셔가지고 저런 사소한 거 하나 때문에 또 기분 나빠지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자기 <laughs> 요리는 좀 뭐랄까 책 끝까지 좀 옆에서 좀 잘 지켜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저랑 같이 이제 옆 테이블에 계셨던 그 한국 가족들이 계셨는데 그분들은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지켜보시더라고요. 옆에서 랍스터 구이나 뭐나 옆에서 끝까지 다 자기 테이블에 나올 때까지 지켜보시더라고요. 이게 꼭 그렇진 않더라도 잘 눈여겨보셔가지고, 아, 그분들이 음, 뭐 랍스터도 바뀌어지는 경우가 있다고 그렇게 뭐 말씀하시면서 지켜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잘 지켜보셔가지고, 예, 바뀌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이런 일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 처음에 뭐, 어, 주문할 때 이렇게, 어, 모닝 글로리죠. 모닝 글로리 볶음 요거 서비스로 주신다고 해가지고 저희 요거 이제 서비스로 주시는 거 제가 이렇게 영상도 한번 찍어봤네요. 자, 이게 음식이 참 분위기인 것 같아요. 여기서 이게 집에서 만약에 저거를 해 먹었다면 저 맛이 안 나겠죠. 이 밖에 또 야시장이고 사람들 많고 그런 분위기에서 또 저렇게 먹으니까 조금 위생이 떨어져도 맛있게 먹는 거고요. 자, 이렇게 옆에서 또 이렇게 뭐 꼬치 같은 것도 팔고 같이 이렇게 사다가 먹을 수 있어요. 자, 보시면 새우 세 마리입니다. 네, 아쉽게도 새우가 세 마리였고, 어, 모든 그 음식이 한 번에 조리되진 않고요. 만들어지는 순서대로, 어, 구워지는 순서대로 이제 먼저 나와요. 작은 것들이 좀 먼저 나오고 랍스터와 이렇게 큰 것들은 조금 구워지는데, 어, 시간이 좀 걸리네요. 어, 그리고 이게 뭐 작은 팁이라면 팁인데, 그 랍스터를 고르실 때 꼭 뒤집어서 냄새를 좀 한번 맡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도 이제 저희 와이프랑 같이 이걸 고르면서 뒤집어서 냄새를 맡는데 어떤 건 좀 비린내가 심하게 나는 것도 있고 어떤 건 좀 냄새가 안 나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냄새가 좀 많이 나는 거 바꿔달라면은 그 자리에서 좀 바꿔주시니까 잘 고르고, 그러니까 이제 상하기 직전에 그런 랍스터들 해산물들 드시지 마시고 좋은 싱싱한 해산물로 좀 드시길, 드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랍스터에 이렇게 이제 버터 소스를 좀 올려줘요. 예, 이렇게 버터에 뭐 대파랑 뭐 버터랑, 어, 들어가 있는데, 어, 그래도 뭐 분위기가 분위기인지라 뭘 먹어도 맛있지 않겠습니까? 네, 이게 참 해산물 천국답게, 어, 가성비가 참 좋은 것 같아요. 한국보다, 한국에선 이렇게 드시려면 적어도 십만 원 중반대는 되셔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어, 자, 이렇게, 어, 오십만 동 이만 칠, 팔천 원 정도로 이렇게 랍스터 두 마리에 뭐 새우랑 가리비 뭐 이렇게 뭐, 어, 맛조개 이런 거 해가지고 같이 드실 수 있으니까 가성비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가장 중요한 거는, 어, 이렇게 가족들이랑 이렇게 맛있게 먹었다는 게 저한테는 가장 중요하고 소중한 거죠. 자, 이렇게 보시면 이게 영상을 만드는 시점에서 이렇게 보면 그때 당시에는 어, 여기 갈까 저기 갈까, 아 맛있을까 없을까 뭐 이제 그런 생각도 했지만 이렇게 만드는 영상을 만드는 시점에서 보니까 다시 한번 가서 먹고 싶다는 마음이 좀 있네요. 자, 여기서부터는 미케비치 해변 인근에 저 제가 묵었던 그 숙소 옆에 그 작은 야시장이에요. 제가 이쪽에서는 숙소를 골든 로터스 럭셔리 호텔과 골든 로터스 호텔 요 두 군데에 묵었었거든요. 그 호텔에 나오셔가지고 오른쪽으로 한 백 미터, 어, 백 미터 정도만 가시면은 요 호-, 야시장이 여기서 이제 입구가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돼요. 어, 제가 그 묵었던 호텔 골든 로터스 럭셔리 호텔이랑 골든 로터스 호텔, 어, 그것도 제가 후기 좀 올려놨으니까 한번 참고하셔서 호텔 고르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여기도 뭐 그렇지만 입구에 좀 들었으면은 철판 아이스크림 <laughs> 요거 만드는 거 굉장히 멀리서부터 다다다다닥 소리가 또 들려요. 어, 그래서 또 아이들이 또 그냥 지나칠 수가 없죠. 하나씩 먹고 가자고 해가지고 네, 요거 철판 아이스크림도 아이들한테 하나씩 사주고, 네. 여기에 있는 만드시는 분들이 더 잘 만드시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보기에. 자, 그리고 여기도 이제 저희가 지나가면서 그 랍스터랑 해산물 요리, 그러니까 처음에 먹, 그러니까 먹으려고 했던 게 아니라 지나가면서 이제 어, 우연찮게 먹게 됐어요. 근데 거기, 아, 선짜야 시장보다도 가격이 훨씬 저렴하더라고요. 물론 싱싱하고, 그리고 뭐 이제 개수나 이런 거에 빠짐없이 또 다 주고. 음. 보시면은 방금 보셨던 것도 오십만 동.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랍스터가 두 마리인데 랍스터가 좀 커요. 선짜 야시장에서 봤던 것보다 대체적으로 조금 크고. 자, 오십만 동 이렇게 보면은, 네. 그리고 이제 저기 서비스 같은 것도 좀 올려주시고, 새우 같은 거나 뭐 오징어 이런 것도 좀 껴서 주시더라고요. 자, 이게 보시면은, 아, 어, 야시장에 노점상, 그러니까 노점상 상가들이 이렇게 많지는 않아요. 보니까 이때가 제가 갔을 때도 저녁 때 좀 비가 좀 많이 왔다가 안 왔다가 좀 그랬어요. 하나, 하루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좀 비 오는 날도 있고, 우기는 아니었는데 비가 좀 많이 오는 날씨라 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좀 많이 안 나오신 것 같더라고요. 요 전날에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비 와가지고 거의 저 숙소에만 있었습니다. 네, 호텔에서, 아, 요거 비온 동영상도 제가 나중에 한번 좀 올려드려 볼게요. 야시장에 이렇게 이제 먹거리나 여러 가지 좀 판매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천천히 숙소가 이쪽에 미케비치, 예, 미케비치 해변에서, 어, 거리로 따지자면 한 뭐 오십 미터? 어, 오십 미터 정도, 어, 이제 걸어가는 왼편으로, 어, 바로 다음 블럭이 미케비치 해변이에요. 자, 여러 가지 뭐, 뭐 야식들도 팔고 음료수나 뭐 이런 꼬치 같은 것도 파니까 산책 나오셔가지고 한번 정도 뭐 드셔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다시 올게.
자, 가다가 저희가 이제 여기서 해산물 요리를 한 번 더 먹게 됐는데, 어, 여기 보시면은 이게 이십만 동이에요. 어.
신선한 걸로.
자, 보시면은 이, 여기, 자, 보세요. 삼십오만 동. 여기 이십만 동에, 요거 삼십오만 동에 랍스터가 두 마리가 올라가요. 삼십오만 동이면 한 만 팔천 원. 이만 원 조금 안 되겠네요. 어, 이만 원 조금 안 되는데, 랍스타도 그래도 중급 사이즈고, 자, 새우도 세 마리인데, 뭐 좀 서비스로 또 새우 <laughs> 세 마리를 또 더 주시더라고요. 아, 두 마리 더 주셨네. 자, 그래서 가격은 삼십오만 동. 한 이만 원 정도. 랍스터 두 마리에 가리비와 뭐, 키, 조, 조개, 맛, 맛조개라고 그러죠? 어, 조개랑 저 뒤쪽에 문어 다리 같은 것도 있어요. 저 가리비 밑으로. 그래서 요거 두 개 삼십오만 동에 먹었는데, 어, 한국에서 이만 원에 뭐 절대 저렇게 먹을 수가 없잖아요. 이만 원도 안 되는 가격인데. 어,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요거 한 번 더 먹었어요. 근데 여기도 물론 위생은 뭐 그렇지만 그래도 전에보다는 선짜 시장보다 얘가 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물건도 굉장히 싱싱하고, 어, 그리고 가장 뭐 이제 중요했던 게 이제 좀 기분 좋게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물건이나 이제 뭐 바꿔지는 거나 빠지는 거 없이 기분 좋게 먹을 수 있어서 네, 여기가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자, 생각해보니까 이때 뭐, 저, 모닝글로리나 이런 거를 좀 하나 시켜서 같이 먹어도 괜찮을 뻔 했겠네요. 저도 이 동영상 보니까, 아, 저기에 모닝글로리가 있었구나. 네. 나중에 오시는 분들은 그런 것도 얘기해서 좀 서비스로 달라고 하시면 더 좋으실 것 같네요. 어, 조금 더 추가 요금을 내더라도 그렇게 좀 드-, 드셔보시는 거. 그리고 저 소스도 약간 치즈랑 버터, 그다음 뭐 마늘 요런 소스였는데, 어, 나쁘진 않았습니다. 맛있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그, 맛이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이날도 이제 먹다가 좀 비가 와가지고, 어. 자, 요게 이제 그 마지막으로 먹었던 저희 사진이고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사고 후했던 품목 한번 더 올려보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기까지 다낭에서 야시장 동영상 여기까지. 예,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